국회의원들을 만나면서 이야기할 때마다 국회의원들 대부분이 동성애 지지자들이 주장하는 소위 말해서 인권 프레임에 젖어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도 동성애자들을 차별하면 안 되지, 이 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를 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마약을 하는 사람들 인권을 보호해줘야 됩니다. 맞죠? 그러나 마약하는 것을 동의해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마약하는 것을 반대한다고 해서 동성애자들의 마약하는 사람들의 인권을 침해하는 겁니까? 마약하는 사람들을 차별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마약과 마찬가지로 사회적 폐해를 미치는 동성애를 반대하는 것도 차별이 아니고 인권 침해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동성애자들 인권 프레임에 젖어 있는 사람들은 동성애를 반대하면 동성애자들을 차별하는 것이요, 동성애자들의 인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허접한 논리에 우리가 속아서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또 동성애자들은 동성애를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동성애는 선택의 문제라고 합니다. 소위 말해서 성적 자기결정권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내가 동성을 좋아하든 이성을 좋아하든 그것은 나에게 주어진 자유라고 그렇게 주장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헌법에 보장된 자유는 절대 무제한적인 자유가 아닙니다. 거기에는 절제가 있어야 되고 제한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동성애는 무절제한 성적 욕망입니다. 그리고 동성애는 헌법재판소가 이미 세 번이나 걸쳐서 판결한 것처럼 부도덕한 성적 만족 행위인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당연히 반대해야 되는 것이고, 이것을 반대하는 것이 결코 차별하는 것이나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말씀드리고 여러분 스스로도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회적 심각한 폐해를 주는 부도덕한 동성애는 반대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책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게 되면, 아무 말 안 하고 있게 되면 그 피해가 바로 여러분들 자녀에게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을 명심해 주시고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8월 16일 오늘 모였습니다. 8월 17일 내일 무슨 일이 있죠? 8월 17일 내일은 개헌특위 제1소위원회 마지막 회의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회의입니다. 국회에서 안이 통과돼서 국민 대토론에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회의입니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16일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모였습니다. 내일 국회의원들께서 우리의 어떤 이런 간절한 소망을 담아서 잘못된 헌법 개정안이 국민 토론의 의제로 상정되도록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제가 동성결혼, 동성애, 동성결혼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동성애, 동성결혼
동성애 동성결혼
합법화 개헌 중지하라!
합법화야 중지하라.
국민을 기만하지 말고
국민을 기만하지 말고
국민을 속이지 마라!
국민을 속이지 말라.
감사합니다.
우리 지요한규 교수님 앞장서시니까 전국 약 240개 대학, 그리고 지금 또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약 2,500명의 그런 교수들이 동성결혼 이 합법화 개헌 반대 서명을 했고, 이런 것들이 계속 또 줄기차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단식을 내일까지 하는데 그 이유는 지금 설명한 것처럼 이제 제2소위원회가 오늘 마지막으로 있고 내일이 제1소위원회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독소조항들이 1소위원회에서 많이 있기 때문에 내일까지 이제 이렇게 금식을 하고 단식을 하고, 그리고 이제 1인 시위를 마치면 이제 포항과 서울을 또 왔다 갔다 하실 겁니다. 우리 이 시간에 좀 내일까지 단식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지로 이렇게 건강한데 더 잘 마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훌륭하게 그동안 쭉 2007년부터 동성애 차별금지법 막는 일을 해오셔서 감사한데, 이제 지금은 동성애 차별금지 헌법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갈수록 태산인데 우리 태산을 무너뜨립시다. 네. 우리 어른들이 이렇게 하니까 대학생들과 청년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동성결혼 허용 개헌반대 대학생 청년연대가 만들어졌고, 지난 8월 7일 국회에서 반대 기자회견을 하고, 이어서 포럼을 하고, 그리고 각 대학생들이 각각의 학교에서 일어나는 상황도 얘기하고, 우리 이 동성결혼 합법화는 우리가 앞장서서 막겠습니다. 그렇게 국회에서 포럼을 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 젊은이들이 지난 월요일에는 조선, 중앙, 동아, 또 국민일보 전면 광고를 냈습니다. 이번에 전면 광고가 3번 나왔는데 대학생 청년들이 제가 보기에는 제일 멋있게 잘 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돈 있냐? 그러니까 돈 없이 냈는데 모금이 될 거다. 그래서 그 믿음이 더 훌륭합니다. 이 믿음대로 잘 되도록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른들이 11시부터 국민대회 하겠다 그랬더니 그 앞에 저희들이 선봉을 서겠습니다. 10시에 국회 앞에서 먼저 동성 결혼 합법화 헌법 개정안 반대 기자회견을 멋있게 잘하고 그리고 이쪽으로 합류했습니다. 이 청년들이 이 시간에 나와서 우리 많은 우리 부모님들, 우리 어른 세대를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막아서고 다음 세대는 우리가 막습니다. 이렇게 우리 퍼포먼스를 할 텐데 우리 격려하는 마음으로 우리 퍼포먼스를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난난나난나난나 난난나난나난나난나난나. 아! 아니, 이건 뭐지? 차별금지법 성적 지향? 성적 지향이면 동성애를 인정한다는 거잖아. 에이즈 환자의 90% 이상이 남성 동성애자이고 에이즈는 치료비가 모두 국민 세금으로 충당된다는데 국민들의 건강과 국가의 재정을 위협하는 동성애를 장려하자는 거야? 이거 안 되겠네. 띠르르르르르르릉 띠르르르르르르릉 띠르르르르릉. 네, 국회의원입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네, 제가 지금 차별금지 법안을 보고 연락을 드렸습니다. 차별금지 법안에 성적 지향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건 동성애를 지지하고 동성애로 인한 에이즈는 국민 세금으로 치료하는데 이건 대다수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법안입니다. 당장 철회하십시오. 알겠습니다. 바로 처리하겠습니다.
뚱뚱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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이건 뭐지? 성평등? 양성평등이 아니라 성평등이라고? 이거 변태 성욕도 다 인정하자는 건가? 얼마 전 기사를 보니 50개가 넘는 성이 있다던데 뭐라더라? 동성애, 수간, 근친상간, 기계성애 이런 것들도 다 정상으로 인정하고 변태 성욕자들에 대한 반대 의견도 낼 수 없다는 거야? 우째 이런 일이. 안 되겠다. 전화. 띠리리리리리리리링 띠리리리리리리리리리링. 여보세요? 네, 지금 헌법 개헌을 보고 연락드렸는데요. 성평등이 뭡니까? 본래대로 양성평등으로 고쳐주십시오. 전통적인 결혼을 지지하는 다수의 시민들에게 동성애를 반대하는 자유를 박탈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당장 철회해 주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의견을 반영하겠습니다. 아니 도대체 내가 말한 의견을 반영한다고 하면서 왜 안 하는 거야? 그리고 이 벽은 뭐야? 이 사람들이
네, 우리 이렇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국회의원님들 머리카락 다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잘하시도록 우리 국민들이 계속 진행할 터인데, 이제 우리 국민 건강을 위해서 한국가족보건협회 우리 대표이신 김지연 약사님 나오실 텐데, 정말 전국을 누비시면서 온 힘을 다해서 동성애의 폐해를 알리고 우리가 정말 미혹되어지는 이 모든 실상을 바르게 깨우치는 우리 여전사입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지연 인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소리를 지르고 다녀서 이렇게 목소리가 뱀장수 같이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꼭 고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헌법의 개악을 막기 위해서 모이신 것입니다. 제가 몇 가지 꼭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을 요약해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굉장히 delay 됐는데요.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헌법 한 줄, 용어 하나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일시적 트렌드와 포퓰리즘에 빠져 좌지우지해서는 안 되는 국가와 개인의 중요한 삶의 영역입니다. 헌법은 국민의 모든 삶에 영향을 주고 그것은 심지어 가정과 성에 대해서도 막대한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서부지법은 작년 5월 김조광수와 김승환 씨 두 사람의 남자가 서울 서대문 구청장을 상대로 낸 혼인신고 불수리 처분에 대해서 불복 신청에 대해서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즉 동성 간의 결혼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결정문에서 법원은 헌법과 민법 등 관련법은 구체적으로 성구별적 용어를 사용해 혼인은 남녀 간의 결합이라는 점을 기본 전제로 놓고 있으며 대법원과 헌법재판소도 혼인을 남녀 간의 결합으로 선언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법원은 또 우리 헌법이나 가족관계등록법 등에 규정된 혼인은 남녀의 애정을 바탕으로 일생의 공동생활을 목적으로 하는 도덕적, 풍속적 당시되는 결합을 가리킨다는 내재적 혹은 전제적 제한도 포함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헌법은 이렇게 삶의 가장 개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영역까지 영향을 지대하게 미칩니다. 개인의 결혼을 개인의 자유로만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국가 안에서 결혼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넓은 국토나 기름 없이 오로지 인적 자원으로 유지되고 발전되는 나라 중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조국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끌어갈 건전하고 창의적이고 타인을 깊게 사랑하고 국제사회를 리드해갈 인재가 성장할 수 있는 울타리인 이 건강한 가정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우리 모두 국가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특히 한국은 가정을 지키기 위한 지원이 더욱 필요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대한민국의 건강한 가정 수호를 송두리째 흔드는 동성혼, 동성애, 옹호 헌법 개악을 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제 나라를 다 망치고 더불어 국민들을 불행으로 가게 하는 헬게이트를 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정문에서 본 것처럼 한 가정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을 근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민에게 전통적이고 아름다운 가정관과 세계관을 버리라고 우리에게 강요하지 말아주십시오. 저는 주부입니다. 저는 애엄마입니다. 이런 거 외치러 나오게 하지 말아주십시오. 이 나라가 가정을 지켜주십시오. 나는 이 시간 가정에서 요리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 시간 옷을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먹을 것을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